안녕하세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힐링 유튜버 코드나인입니다. 네, 월요일장 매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게임주 하나 종배했다가 네, 두드려, 두드려 맞고 오늘 일 대일 무중한 딥노이드에서 일부 복구를 했습니다. 네, 손실 마감이긴 하지만 복구를 어느 정도 하니까 기분은 한결 나아지네요. 네. 뭐 이런 날도 있죠. 네, 그동안 잘 나갔던 메타버스, NFT, 게임 쪽이 오늘 네, 굉장히 큰 하락이 나왔어요. 게임 쪽이 오늘 뭐 전혀 힘을 못 쓰더라고요. 반등도 한번 나오지 않고 네, 오전부터 계속 네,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동안 이제 많이 상승을 했으니까 예, 그런 이제 피로감이 있죠. 시간이 어느 정도 이제 걸릴 수는 있겠으나 이쪽 섹터는 계속해서 봐야 되는 섹터예요. 네, 메타버스, NFT, 게임 쪽은 네, 놓치면 안 되는 섹터고, 오늘 손실 봤다고 막 관종 삭제하고 이러면 안 돼요. 네, 저도 삭제하고 싶었는데 예, 안 돼요. 네, 그러면 얘는 보세요. 네. 어후, 뭐 근데 차트가 네, 아직까지는 수급도 그렇고 네, 네, 뭐 지금 자리가 그렇게 뭔가 망가진 자리는 아닌 것 같아요. 게임 쪽 차트가. 자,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이긴 한 것 같긴 한데 전반적으로 내일이랑 내일 모레 한번 봐야 될 것 같죠? 이 정도 위치라면 내일이, 내일 반등이 나오던 내일 모레 반등이 나오던 한번 나와줄 자리긴 한 것 같긴 한데, 근데 반등 없이 쭉 밀린다라고 하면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 네, 그래서 내일, 내일 모레 게임 쪽 한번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반도체 날이었죠. 반도체 쪽이 미국에서 이제 좋은 뉴스가 있었나 봐요. 반도체 쪽이 지난주에 뉴스를 한번 보면, 자, 요, 예, 여기 지난 십구 일, 미국 시간으로 십구 일 뉴욕 증시에서 글로벌 투자은행 자문사 예, 뭐 애널리스트가 내년 상반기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저점을 통과할 것이다. 뭐 이런 이제 리포트를 냈나 봐요.
그리고 시티그룹도 네, 긍정적인 전망을 내놨다. 반도체 시장에. 이런 뉴스로 해서 오늘 반도체 쪽이 전반적으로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반도체 쪽은 육 개월 선행을 한다고 해요. 삼성전자도 역대급 실적을 찍어도 네, 육 개월 후에 뭔가 반도체 시장이 그 침체될 것 같다라고 하면 힘을 못 쓰고, 반대로 육 개월 후에 굉장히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하면 주가 상승이 나오는 현재 시점에서 네, 그렇게 이제 선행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반도체 쪽이 오늘 전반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오늘 제주 반도체가 대장 역할을 한 것 같아요. 하이닉스가 이제 오르면 제주 반도체가 제일 먼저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요즘 보면 디비하이텍, 네, 수급 네, 좋죠. 제주 반도체도 네, 수급 오늘 많이 들어왔고, 에스에프에이, 네, 한미, 그리고 삼성전자 미국 공장 관련해서 그 관련주들도 네, 오늘 뭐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꽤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네, 오스틴 관련. 네. 자, 그래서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얼마 안 돼서 반도체 관련주들 수급이 지금 외인기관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저점을 잡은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스윙으로 한번 접근 한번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 보면 네, 이날 네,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네 번째 영상이네요. 네 번째 영상 삼 주 전에. 자, 반도체 관련주는 이 영상에서 제가 반도체 섹터는 외인과 기관의 수급으로 움직이는 섹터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동차, 이차전지, 반도체 이런 종목들, 이런 섹터들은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와야 움직이는 네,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차트가 저점에서 지지를 잘 하고 있고, 네, 전문 용어로 하방 경직이라고 하죠. 네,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온다 라고 하면 이런 섹터들은 스윙으로 한번 접근해 볼 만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오늘 자동차 좋았죠? 현대차가 지난주에 자사주 매입 발표를 하면서 오늘 현대차가 사 퍼센트 넘게 예, 계속 그동안 네, 이 박스권에서 넘지를 못하고 굉장히 지루한 행보를 했었는데, 네, 이 박스였죠? 이 박스 안에서 놀다가 네, 오늘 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이제 올라왔어요. 네, 그리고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왔고, 현대차가 오르면서 뭐 현대위아, 현대모비스 이런 네, 현대그룹, 현대차 그룹도 전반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자, 현대차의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다라고 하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점을 잡으면서 이 박스권을 이제 뚫어준다라고 하면 네, 현대차의 앞으로의 모습도 기대해 볼 만할 것 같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는 게 무한 신뢰 하시면 안 돼요. 계속 누차 말씀드리는데 이제 본인이 공부하시고 찾아보시고 판단하셔서 이제 매매에 적용을 시키셔야지, 제가 이게 좋아 보인다, 앞으로 갈 것 같다, 이게 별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그걸 무한 신뢰 하시면 네, 그럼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저도 부담스럽고, 항상 자기 기준에 맞춰서 자기 기준을 세워서 제 말은 좀 참고만 하시는 그런 수준에서 좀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늘 지옥 관련주, 지옥 관련주가 지옥으로 갔나요? 이제 아이오케이, 아이오케이가 네, 뭐 재차 상승한 것 같더니 내려앉았어요. 제이콘텐트리는 쭉 빠졌고, 제가 어제 드라마 지옥 관련해서 말씀드렸을 때 오징어 게임이 이미 일 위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굉장히 긴 기간 일 위를 했기 때문에 지옥의 일 위가 상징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옥 관련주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기 위해선 계속해서 이제 전 세계 일 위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 장중에 이 위로 떨어졌다라는 이제 뉴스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하락이 나왔는데 오징어 게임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하락은 안 나왔을 거예요. 네, 근데 이미 한번 우리가 접했던 네, 그런 경험이기 때문에 상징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일 위에서 이탈하는 순간 이렇게 이제 하락이 크게 나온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다음번에도 이런 비슷한 네, 이런 이벤트 있을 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매매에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딥노이드가 일 대일 무상증자 공시를 냈습니다. 분봉을 보면 자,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삼십 분 동안 거래 정지가 돼요. 그리고 십 분 동시호가 후에 거래가 재시작이 됩니다. 무증 공시가 뜨면 네, 보통 이제 갭이 뜨긴 하는데 딥노이드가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주잖아요. 그런데 오늘 메타버스가 계속 이제 큰 하락을 보이고 있는 와중에 무증이 발표되다 보니까 갭이 생각보다 많이 안 떴어요. 무증을 발표하고 거래가 재시작됐는데 갭이 삼 퍼센트 떴어요. 삼 퍼센트. 보통은 십 퍼센트 이상 뜨죠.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막 뜨는데 메타버스가 오늘 장이 좋았다면 네, 아마 그 정도 떴을 거예요. 그런데 얘가 시가의 삼 퍼센트를 띄우고 이렇게 이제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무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그 안에서 먹을 구간을 찾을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무증 관련해서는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강의 내용에도 포함된 내용이다 보니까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일봉이나 분봉의 모습을 한번 보시면서 예, 그 안에서 네, 수익 구간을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얼마 전에 예, 제노코가 일 대이 무증을 했죠. 일 대이, 일 대일도 좋은데 일 대이는 더 좋겠죠. 이날 이제 무증을 발표를 했고 계속해서 이제 쭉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일봉의 모습이 무증이 시장에서 반응이 잘 일어날 때 나오는 네, 하나의 케이스라고 보여져요. 일 대이다 보니까 좀 더 세죠. 네, 참고하시고, 자, 시혜로 보면 바이오로그 디바이스가 이제 시혜 상한가를 갔습니다. 바이오로그 디바이스가 시혜 끝나고 이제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뉴스를 한번 볼까요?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는 그 코에 뿌리는 비강 스프레이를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 회사죠. 그러니까 자회사를 통해서 투자한 셀바시온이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비강 스프레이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멸을 한다. 코에 뿌리면. 그리고 그 임상이 완료가 됐다 라고 합니다. 이 뉴스가 뜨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오늘은 시간의 상한가를 갖고 임상이 완료됐다라는 이제 뉴스니까 이제 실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일 반응할 수 있다. 그래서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를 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삼영 에스엔씨도 오늘 시혜로 상한가를 갔는데, 얘가 이날, 이날 끝나고 그때 수소 관련 온도 센서, 예, 그거 개발했다고 한 회사죠. 이렇게 이제 하락을 보이다가 다시 이제 시에 상한가를 가면서 내일 모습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이스텍, 동일기연, 근데 이런 애들도 상한가를 갔는데 동일기연은 뭐 거래량도 없고 뉴스도 안 보여요. 제가 시혜 단일가 관련해서 설명드린 영상이 있어요. 네, 시혜 단일가 상승과 뉴스의 연관성. 이 영상을 보시면 시혜 단일가에서 상승을 보인 종목이 뉴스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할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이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 제이스텍 빼고 동일기연도 빼겠습니다. 시혜 단일가 상승한 종목은 뉴스가 있어야 되죠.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다음날 개미가 달려들죠. 네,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상한가 간 종목 보면 램 테크놀로지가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램 테크놀로지 뉴스가 네, 개인적으로는 좋아 보였어요. 램 테크놀로지 뉴스가 제목이 네, 이거였는데 세계 최고 초순도 불화수소 동시생산기술 개발, 그리고 개발을 완료하고 특허를 취득했다 라고 밝혔다. 네, 이 뉴스가 좋아요. 네, 좋아 보여서 내일도 갭이 좀 많이 뜨지 않을까 싶고, 나노 씨엠에스는 코로나십구 사멸램프 관련된 종목이죠. 이 뉴스로 계속 뭔가 재탕 뉴스가 계속 나오면서 시세를 내는데, 오늘 뉴스는 이달부터 양산을 한다고 해요. 이달부터 양산을 한다라고 하니까 네, 그런 이제 기대감으로 오늘 상한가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종목은 내일 네, 잘 모르겠어요. 네, 갭 뜨고 죽을지 더 갈지 내일 봐야 될 것 같고, 원풍물산이 또 상한가를 갔는데 이거 왜 가는지 모르겠어요. 원풍물산은 이제 화이자 관련주로 지금 시장에서 반응을 하는 것 같은데, 뭐 지분 투자한 회사가 화이자 출신 신약 임상 전문가를 영, 영입을 했다. 네, 뭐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 이게 상한가 갈 만한 뉴스인지는 잘 모르겠고, 네, 한번 그냥 지켜만 볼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제 NFT, 메타버스 그리고 게임 쪽 기존에 시장을 주도하던 섹터에 포함된 종목들이 큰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내일과 내일 모레 어떻게 차트가 형성이 되는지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과 내일 모레 한 이틀 동안은 한번 지켜보면서 반등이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고, 반등이 나오면 또 재차 또 상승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이 섹터는 계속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원전 쪽이, 원전 쪽이 시혜로, 네, 한전기술도 시혜로 좀 올랐고 일진파워도 좀 올랐어요. 그래서 원전 쪽 내일 어떻게 반응하는지 좀 지켜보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 지옥은 네, 반등하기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내일까지 한번 지켜보고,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 이쪽 반도체 그리고 자율주행 이쪽 봐야 됩니다. 이쪽에 외인기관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외인기관 수급을 보면서 이쪽 섹터를 이제 공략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자율주행 쪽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주에 이벤트가 있으니까 네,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이번 주 금요일날 수소 충전소 관련된 이슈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쪽도 네, 계속 모니터링 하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대선 정책주 계속 봐야 됩니다. 오늘 이재명주가 좀 움직였는데 그날그날 뉴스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한 테마니까 뉴스를 좀 잘 보고 지지율이나 그리고 현재 흘러가는 방향이나 또 악재가 나왔는지 이런 부분 잘 보시면서 정책주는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그동안 시장을 주도했던 게임, NFT, 메타버스 이런, 그리고 원전 이런 쪽이 큰 하락이 나와서 그것 때문에 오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주식 하루 이틀 할 거 아니니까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기운 내시고 내일은 큰 수익으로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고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